안녕하세요. 건강하나티비 하나언니예요. 건강기능식품을 드시는 분들이 참 많아졌죠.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건강기능식품들이 가장 잘 팔릴까요? 이번 영상은 기능성 원료별 매출 탑 텐을 알아보겠습니다. 십 위는 프로폴리스예요. 프로폴리스는 꿀벌이 식물에서 채취한 수지에 꿀벌의 분비물을 혼합하여 만드는데요. 식약처 인증 기능성은 항산화와 입안의 항균작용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이에요. 천연 항생제라는 별명이 있고요. 감기 걸렸을 때 약국에서 추천해주기도 합니다. 특유의 향이 강하기 때문에 호불호가 갈리는 건강기능식품 원료인 것 같습니다. 근소한 차이로 칼슘을 이기고 잘 팔리는 건강기능식품 십 위를 차지했습니다. 구 위는 밀크시슬 추출물이에요. 식약처 인증 기능성은 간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이에요. 우리나라는 세계적으로 뒤지지 않는 술 소비량이 많은 국가잖아요. 다행히 알코올 총 섭취량은 줄고 있는 추세라고 하는데요. 술도 잘 마시고 일도 너무 열심히 해서 피곤하죠. 일을 많이 해서 피곤하니까 술을 마시는 건가요? 술 해독에 간 기능이 중요하고 간 때문에 피로를 많이 느낀다고 하잖아요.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간 건강을 챙기고자 하는 분들 덕분에 밀크시슬이 구 위를 차지했습니다. 팔 위는 당귀 추출물입니다. 주변에서 당귀 건강기능식품 먹는 사람은 못 봤는데? 하실 수도 있어요. 당귀랑 몇 가지 혼합 추출물로 개별 기능성을 인정받은 제품이 인기가 많은데 아마 제품 이름에는 당귀라는 말이 없어서 좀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칠 위는 체지방 감소 제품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숙제죠.
다, 이, 어, 트.
체지방 감소 기능성 제품은 굉장히 다양한데요. 녹차 추출물, 씨엘에이로 불리는 공액 리놀레산, 에이치씨에이로 불리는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껍질 추출물, 키토산, 키토올리고당 등의 제품이 있어요. 다이어트 제품들은 순위가 더 높을 줄 알았는데 칠 위네요. 삼십 대의 구매 비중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어요. 육 위는 마리골드꽃 추출물 루테인이에요. 마리골드꽃은 우리말로 하면 금잔화인데요. 이름 그대로 황금색의 아주 예쁜 꽃이에요. 스마트폰 사용이 늘면서 여러 가지가 편리해졌지만 눈 건강은 확실히 안 좋아진 것 같아요.
요즘에는 아주 어린 아이들도 안경을 많이 쓰는 것 같은데요. 식약처가 인정한 루테인의 기능성은 황반색소의 밀도를 유지하여 눈 건강에 도움을 준다예요. 루테인을 너무 많이 드시면 노래집니다. 정말이에요. 귤 많이 까먹으면 손이 잠깐 노래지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루테인도 과다 섭취 시에 일시적으로 피부가 노래질 수 있다는 주의사항이 있어요. 오 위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입니다. 오메가쓰리로 워낙 많이 알려져 있죠. 피를 맑게 하는 건강기능식품으로 유명한데요. 식약처 인증 기능성은 혈중 중성지질 개선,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예요. 함량이 높으면 건조한 눈 개선, 기억력 개선까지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옛날에는 바다표범이나 큰 생선에서 추출한 제품이 많았는데 차세대 제품은 해조류를 원료로 해서 식물성 오메가쓰리를 만날 수 있는 제품도 나오고 있습니다. 잘 팔리는 건강기능식품 사 위는 단일 비타민이에요. 비타민 C면 C, 비타민 D면 D, 이렇게 내가 필요한 비타민만 쏙쏙 골라서 단일 제품으로 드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잘 팔리는 건강기능식품 영예의 삼 위는 종합 비타민이에요. 한 가지만 먹어도 워낙 두루두루 다양한 영양소를 챙길 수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도 사랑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종합 비타민은 열 살 이하 어린이용 제품의 매출 비중이 가장 높은데요. 젤리 형태로 맛있게 먹을 수 있게 잘 나오고 아이들한테 하나만 주면 여러 가지 영양소를 챙길 수 있으니까 간편해서 많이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일 위와 이 위만 남았습니다. 어떤 기능성 제품일지 감이 좀 오시나요? 이 위는, 이 위는 앞으로가 더 기대된다. 입드럼 같이 해주세요. 저만 하는 거 아니죠? 프로바이오틱스가 차지했습니다. 장 건강에 대한 중요성이 강조되면서 굉장히 성장세가 가파르고요. 전 연령층에서 사랑을 받는 제품이에요. 주변에 보면 장이 불편하신 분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아요. 변비가 있다거나 화장실을 너무 자주 간다거나 마이크로바이옴의 세계가 무궁무진하다고 하죠. 그래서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의 선택을 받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식약처 인증 기능성은 유산균 증식, 유해균 억제, 원활한 배변 활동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이에요. 영광의 일 위는 눈치채셨나요? 너무 쉬운가요? 우리나라에서도 유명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너무나 유명한 홍삼이 차지했습니다. 홍삼 축하해요. 듣고 있니? 부동의 일 위예요. 홍삼만 매출이 일조 오천억 원을 넘어요.
와우!
우리나라 인삼 좋은 거야 고려시대 때부터 유명했잖아요. 그래서 인삼하면 고려 인삼으로 세계 시장에서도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 인삼을
찌고 말리고 찌고 말리고 찌고 말리고
이거를 반복해서 홍삼을 만드는 거죠. 사포닌 혹은 진세노사이드라고 불리우는 성분 때문에 우리가 홍삼을 먹는 건데요. 부모님 세대와 청소년 세대에서 인기가 높고 전 연령층에서 골고루 사랑하는 기능성 원료입니다. 식약처 인증 기능성은
혈소판 응집 억제를 통한 혈액 흐름, 기억력 개선, 항산화에 도움을 줄 수 있음, 면역력 증진, 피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이에요.
함량에 따라 갱년기 여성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기능성도 있어요. 정말 다양하죠. 홍삼은 시중에 수많은 제품이 있는데 유독 한 회사 제품이 강세를 보이는 것 같아요. 광고를 너무 많이 해. 세뇌 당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광고비가 다 어디로 갈까요? 이번 영상은 내가
제일 잘 나가.
잘 나가는 건강기능식품 탑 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건강기능식품 한번 먹어보려는데 어떤 제품을 선택하지? 남들은 어떤 제품 먹지? 궁금하셨다면 오늘 영상 보시고 도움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건강기능식품 선택에 도움되는 내용이었다고 생각되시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더 건강해집니다.